안녕하세요. 한국어의 모든 것, Yes Korean 한국어 연구소입니다.
오늘의 공부, 한글 자음, 츠, 치읓. 우리 같이 자음 치읓의 발음을 연습해 봅시다. 고고! 스, 아, 차, 차, 주차장, 유모차, 스, 어, 처, 처마, 처서, 상처, 츠, 오, 초, 초코 우유, 향초, 산호초, 츠, 우, 추, 추리, 배추, 고추장, 츠, 으, 츠, 왈츠, 이 스포츠, 부츠, 스, 이, 치. 유치원, 치료, 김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Yes Korean 한국어 연구소.